행복으로 가는 일흔여덟 번째 부처님 좋은 말씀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끝없는 욕심을 경계하라. 마음속 깊은 곳에 더 많이 얻으려는 욕심이 가득하면 참된 평화는 쉽게 멀어집니다. 소유가 늘수록 불안도 따라오고 결코 만족을 얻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있는 것에 감사하며 자족하는 연습을 시작해보세요. 내가 이미 가진 작은 행복과 일상의 소중함을 발견할 때 욕심의 덫에서 조용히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욕심을 한번 내려놓으면 마음이 점점 가벼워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죠. 작게 바랄수록 행복이 커집니다. 오늘 하루 필요 없는 욕심을 조금만 내려놓고 비워내는 기쁨을 느껴보세요. 맑은 마음에는 평화가 깃들고 행복이 자연스레 찾아옵니다. 오늘의 부처님 좋은 말씀입니다. 욕심을 경계하면 마음이 평온해집니다.